송암 일보. 점자의 신, 일명 점신이라 불리는 그는 누구인가? 그의 제자가 된다면 단 10분 만에 점자를 익힐 수 있다는데 그를 만나려면. 최근 점자의 신, 일명 점신이라 불리는 유창호 선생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다. 그는 7살 때 점자를 모두 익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점자 연구와 점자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점자 제자 교육에도 많은 공을 들인 것으로 알려진 사람이다. 심지어 음식 중 돈가스를 좋아하는데 돈가스를 좋아하는 이유도 까칠하게 튀어나와 있는 돈가스의 튀김옷들이 점자를 생각나게 하는 음식이라서 돈가스를 좋아한다는 소문도 돌고 있다. 이렇게 화제가 된 계기는 Q방송사 백홈 기자가 유창호 선생을 찾아가 직접 제자가 되어 점자를 배운 영상이 공개되면서였다. 영상을 보면 10분 안에 점자를 모두 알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그 영상이 공개되고 유창호 선생을 찾은 사람은 많아졌으나 그를 본 사람이 많지 않았고 간간히 SNS를 통해 목격담과 경험담이 전해지는 상황이다. 목격담과 영상이 나온 단서 중 노란색 길을 따라 가면 그를 만날 수 있다는 정보가 있어 점자를 배우고자 하는 이들이 노란색 길을 따라 점신을 찾고 있다고 한다.
점신을 찾아서 점신을 만나기 위해 이곳을 찾았는데요. 노란길을 찾아가면 점신을 만날 수 있겠죠? 점신은 어디 계실까요? 저기 계신 것 같아요. 혹시 점신 아니신가요?
점심이요?
아니요, 점자의 신이요.
점자의 신. 왔소. 내가 점자의 신이요.
점자를 배우러 찾아왔습니다.
점자 배우는 거 쉽지 않을 텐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소. 그러면 오늘 하루 동안 점자를 다 마스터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소. 따라오시오. 잘 따라오셨소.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점자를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점자가 무엇인지, 점자의 역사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소. 점자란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점자는 손가락으로 더듬어 읽는 시각장애인용 문자로 뭐 그 정도는 알고 있겠지. 물론 모든 시각장애인이 점자를 읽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점자를 읽는 사람들이 손으로 읽는 것은 아니요. 뭐 나도 사실 가끔 눈으로 보긴 하는데 올해 수능은 모르겠다. 이게 뭐지? 자, 점자는 프랑스에서 군사용 목적으로 사용하다가 파리맹학교에 이렇게 전달되어 사용을 했지만 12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점자에서 불편함을 느낀 루이 브라이유가 6개의 점자로 만들어서 시각장애인이 더 편하게 읽을 수 있도록 개발하게 되었어. 그것이 발단이 되어 점자를 영어로 브레일이라고 부르는데 루이 브라이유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고 있어. 자, 그렇다면 한글 점자는 언제 만들어졌나? 우리나라에는 일제강점기 때 맹학교에서 근무를 하던 송암 박두성 선생님께서 6점을 활용한 한글 점자의 원형을 창안하게 되었어.
그렇게 창간하게 된 게 1926년 11월 4일이요. 그래서 11월 4일은 점자 기념일로 제정하게 되었어. 이건 꼭 기억해 주시오. 세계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점자의 개수는 6점이에요. 6점은 왼쪽으로부터 세로로 1점, 2점, 3점, 그리고 오른쪽으로부터 아래로 4점, 5점, 6점, 6개의 점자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 자, 예를 들어서 1점과 4점에 점자가 튀어나와 있다면 이거는 1, 4점으로 읽고, 6개의 점이 다 튀어나와 있다면 1, 2, 3, 4, 5, 6점이라고 이렇게 읽으면 돼요. 이해가 가시오? 점자를 쓰는 도구에는 무엇이 있냐면 점판, 점관, 점필 이런 도구들이 있어. 그리고 점자를 쓸 때 쓰는 점자 용지가 또 따로 있어. 점자 용지는 A4 용지보다 이렇게 작소. 하지만 두꺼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점자를 찍었을 때 쉽게 찢어지진 않소. 혹시 A4 용지로 점자를 찍으려고 한다면 생각은 접어두시오.
이게 뭐야?
점자를 수기로 쓰는 방법 말고도 이렇게 점자 정보 단말기라고 해서 휴대용 기계로도 점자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500만원 훌쩍 넘었어. 그래서 시각장애인들의 꿈은 이런 기계를 하나씩 갖는 게 꿈이요. 뭐 명품 별거 있겠어. 자, 사실 점자는 암기 과목이라 할 수 있어. 글자를 점역으로 외워야 되기 때문이요. 자, 한번 봅시다. 기역은 4점이고 니은은 1, 4점이요. 그런데 여기서 이응은 왜 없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 자, 그것은 점자 자음에서는 이응을 쓰지 않소. 그게 규칙이요. 자, 이런 식으로 모음도 기본 모음 10개, 이외에 모음 11개 다 포함해서 다 각각의 점형을 갖고 있어. 그리고 받침으로도 보면 받침으로 쓰는 자음자도 따로 점형이 있는데, 이게 보통 기본 자음에서 한 칸씩 내려가거나 아니면 거꾸로 반대편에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예를 들자면 기역은 4점인데 받침 기역은 옆으로 간 1점이요. 니은 같은 경우는 1, 4점인데 받침 니은은 한 칸을 내린 2, 5점이요. 이런 식으로 내려가거나 반대로 가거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 어떻게 좀 이해는 되셨어? 하지만 이제부터가 시작이요. 점자는 자음, 모음, 받침까지 이렇게 다 풀어 쓰다 보면 실제로는 몇 글자 안 되지만 길이가 엄청 길어지기 때문에 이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27개의 약자와 7개의 약어로 칸을 줄이고 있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점자의 포인트. 그래서 억자를 쓴다고 하면 어자, 2, 3, 4 그리고 받침기역 1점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거를 줄이기 위해서 1, 4, 5, 6을 쓰면 바로 억자가 돼요.
여기서 팁을 하나 주자면 엉자는 원래 약자가 없어. 그런데 성, 썽, 정, 정, 청 이 5개의 글자를 쓸 때는 엉자를 1, 2, 4, 5, 6 이라는 약자로 쓸 수가 있어. 이 외에도 점자에는 영어 점자와 그리고 숫자 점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나 시작하오 하며 시작 표시를 알려주는 숫자 점자와 영어 점자가 있다는 게 이 둘의 특징이요. 자, 이런 식으로 외우면 돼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찌 많이 배운 것 같소? 배운 걸 한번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소. 자, 1번. 점자는 몇 개의 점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1번 1점, 2번 6점, 3번 10점 만점에 10점, 4번 타로점. 몇 번일 것 같소? 그렇소. 바로 2번이요. 이 정도는 다 알 수 있겠지. 두 번째 문제. 점자의 날은 언제인가? 1. 1월 1일, 2. 8월 15일, 3. 11월 4일, 4. 12월 25일. 어떤 날인 것 같소? 3번 11월 4일이요. 이건 내가 꼭 기억해 두라고 했으니 꼭, 꼭 기억해 두기. 나의 이름은 점신 유창호요. 그렇다면 문제 3. 점신 유창호를 점자로 잘 푼 것은? 자, 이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 같소. 다 나같이 보이니까. 자, 한번 풀어보겠어. 자, 1번은 박보검이요. 자, 2번은 차은우요. 3번은 공유. 그리고 4번은 유창호라고 써져 있어. 물론 나랑 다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소? 배울만 하시오. 어려웠겠지만 잘 따라왔소. 점자는 시각장애인들의 문자이며 또 점자는 시각장애인들의 사회 참여를 돕고 있는 고마운 존재라고 생각하기에 점자를 배우고 있는 그쪽도 이런 좋은 문자를 널리 좋은 곳에 퍼뜨려줬으면 좋겠어. 난 충분히 이제 많이 알려준 것 같으니 이만 가보겠어. 점자가 또 알고 싶다면 찾아오시오.